자, 국민연금 플러스 개인연금 플러스 퇴직연금 플러스 주택연금, 사 대 연금이죠. 오십 퍼센트 연금 더받기. 자, 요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실전을 해보겠습니다. 여러 개의 연금이니까 복합연금 최고 수령액 예측 시스템 클릭하겠습니다. 자, 다시 들어가기 합니다. 아, 그러면 이렇게 입력란들이 나옵니다. 자, 고객명 김동희님, 현재 본인 나이 오십 세, 연금 개시 육십오 세부터 연금 종료 팔십오 세, 국민연금은 육십오 세부터 연 천만 원, 미래 예상 물가는 일 점 오 퍼센트, 유족연금 비율은 육십 퍼센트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품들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퇴직연금. 자, 육십오 세부터 십 년 확정 수령합니다. 확정연금액은 연 오백만 원씩, 그리고 본인 앞으로 수령을 합니다. 그 다음 개인연금이 사십삼 세 때 월 오십만 원 십 년 납, 불입 만기 환급률 백이 퍼센트, 금리 삼 점 오 퍼센트짜리 본인 앞으로 가입을 합니다. 주택연금은 칠십 세부터 팔십오 세까지니까 열여섯 번이 되죠. 확정연금액은 천만 원 정도 연 본인 앞으로 가입을 합니다. 그리고 예금, 주식 등 현금 자산이 일억이 있습니다. 금리는 일 점 오 퍼센트. 결과를 보겠습니다. 우선 첫째, 일 단계 내 연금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 여기 국민연금이 천에서부터 쭉 물가를 따라 내려가고, 퇴직연금이 오백만 원씩 열 번 확정 수령, 주택연금이 칠십 세부터 천만 원씩, 개인연금이 육백칠만 원씩, 그리고 개인연금 오백오십만 원씩 이렇게 나오고, 요 개별연금 합이 이제 이천육백오십팔만 원부터 삼천오백만 원까지. 자, 요걸 보면 요게 좀 들쑥날쑥하죠. 이게 지금 우리나라 모든 국민들이 내 두 개 이상의 연금 재원을 갖고 노후에 진입할 때 이렇게 다 매년의 연금 수령액이 들쑥날쑥합니다. 사실 이게 문제인데요. 일 번 매년의 수령 가능 연금을 찾긴 하였으나 들쑥날쑥하다. 그래서 우리 국민 누구나 이렇게 매년의 연금액이 들쑥날쑥한 상태로 연금 생활을 진입하다 보니까 십 퍼센트 이상은 낭비가 예상된다.
그래서 더 치명적인 약점은, 여기서 더 치명적인 약점은, 자, 보시면 요게 육십오 세부터 팔십오 세까지 물, 물가가 백으로 출발하면 마지막은 백삼십사 점 칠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더 치명적인 약점은 시작은 연 이천육백오십만 원, 그게 요게 열두 달로 나누면 월 이백이십만 원입니다. 그런데 끝은 연 삼천오백이죠. 삼천오백을 여기 육십오 세로 환산하면 요게 백삼십사 점 칠 퍼센트를 다시 나눠야 되겠죠. 그리고 다시 열두 달로 나누면 요게 삼천오백 나누기 백삼십사 점 칠 퍼센트 나누기 열두 달 하면 월 이백십육만 원이 됩니다. 자, 보면 이게 보시면 육십오 세 때 이백이십만 원 가치로 생활비를 쓰고 팔십오 세 때 남자 평균 수명은 팔십 대 초중반이죠. 그런데 거의 사망에 가까워져 가는데 초기 육십오 세 때만큼 생활비를 지출하는 거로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남자 고객이 팔십오 세면 사망에 가까울 시점인데, 그런데 지금 가치로 육십오 세 생활비는 이백이십, 팔십오 세 생활비가 이백십육만 원이다. 굉장히 비효율적이죠. 그래서 팔십오 세 때 과다 책정이 되어 있다. 뒷수령액을 앞으로 좀 당겨서, 당겼으면 좋겠는데, 자, 방법이 있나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단 내 연금 재원으로부터 균등한 연금 받기를 해보겠습니다. 균등한 연금을 찾으면 이게 내 연금 실력이 될 것입니다. 일단 들쑥날쑥한 연금 수령액을 균등하게 만들 필요가 있는데, 그 방법으로는 요게 지금 보유보험 중 중도인출 기능이 있는 보험을 하나 찾아서 애초 연금 전환해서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오백오십만 원 처음부터 끝까지 받지 말고 여기 내재된 중도인출 기능을 활용해서 이것을 들쑥날쑥 수령할 겁니다. 그래서 자, 보겠습니다. 이렇게 천백구십육만 원, 여기 조금 전에 오백오십만 원 균등하게 받던 것을 천백구십육만 원부터 마지막 삼백사십구만 원까지, 천백구십부터 삼백사십구만 원까지, 물론 중간도 들쑥날쑥하죠. 이런 식으로 중도인출 들쑥날쑥 수령해서 최종 합계를 이천육백, 애초 이렇게 들쑥날쑥한 연금생활을 시작할 것을 최종 삼천삼백사만 오천육백팔 원 균등연금생활이 가능해졌다. 삼천삼백사만 원 균등연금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는데, 이 삼천삼백사만 원에서 이제 여기서 좀 더 효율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자, 그 다음 과정, 요게 조금 보면, 요게 조금 전에 개인연금이 삼 점 오 퍼센트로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나오던 연금액입니다. 그것을 이렇게 뭉쳐버렸죠. 마지막에 뒤에 이천팔백으로 한꺼번에 뭉쳐버렸습니다. 즉 고금리, 저금리를 배치를 하는데 고금리는 뒤에 배치를 해서 효율을 올린다. 그래서 고금리를 뒤로 모으기. 삼 단계 제목은 순차적 특허. 고금리는 뒤로, 저금리는 앞으로 당겨서 연금 더 받기.
자, 그러면 요게 삼천삼백사, 사만 오천육백팔 원이 삼천사백, 한 백, 한 오만 원 정도 또 올라갔죠. 예, 삼 점 오 퍼센트 고금리를 뒤에 집중 배치해서 연금을 종전 삼천사백사만 원에서 삼천사백십일만 원까지 또 올렸다. 자, 그 다음 또 뭐가 있을까요? 사 단계로 체감형 특허, 쓰임새가 많은 처음은 많이, 나중은 적게. 이게 물론 처음부터 끝까지 삼천사백십일만 원 균등하게 받는 것도 좋지만, 이번에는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삼천사백십일만 원 균등하게 받는 것도 좋지만, 아무래도 쓰임새가 많은 처음은 많이, 좀 나중은 적게. 그래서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좀 더 많은 돈이 필요해서 뒤에 나올 돈을 앞으로 좀 당겨서 쓰고 싶다. 자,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얼핏 보니까 삼천사백이 사천이백으로 시작하는 거로 돼 있죠. 뒤는 물론 삼천사백, 이천사백으로 떨어질 겁니다. 자, 그러면 요 과정에 현재 마지막 팔십오 세 삼천사백십일만 팔천백오십사 원이 지금 가치로는 요게 팔십오 세 때 돈이니까 역시 백삼십사 점 칠 퍼센트로 나눠야 되겠죠. 그래서 삼천사백십일만 팔천백오십사 원 나누기 백삼십사 점 칠 퍼센트 나누기 열두 달 하면 월 이게 이백십일만 원으로 종료할 생활비였는데, 이게 이 고객의 입장에서 아, 난 그까지 필요 없어. 그때는 한 백오십만 원이면 될 것 같아 해서 여기를 백오십만 원 가치로 줄일 겁니다. 그리고 남는 돈을 위로 올릴 겁니다. 그래서 현재 끝 이천사백이십사만 삼천삼백구십이 원 나누기 요거 나누기 백삼십사 점 칠 요 팔십오 세 때 물가 환산해서 그걸 다시 열두 달로 나누니까 월 여기 백오십만 원 딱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남는 돈은 마지막에 이천사백이십사만 원 배치하고 남은 돈은 위로 올려서, 물론 이것만 올리는 게 아니고 중간중간을 다 위로 올리게 됩니다. 좌측 삼천사백십일만 원 월 이백팔십사만 원 연금 시작할 것을 사천이백구십칠, 삼백오십팔만 원 연금생활 시작이 가능하게 되었다. 결국 삼천사백 시작, 삼천사백 끝을 사천이백 시작, 이천사백 끝으로 만들었죠. 최종 결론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애초 이천육백오십팔만 시작, 이게 제일 처음에 요 네 개를 합해서 더한 거죠. 그래서 이천육백오십팔만 시작, 지금 가치로 요게 월 이백이십만 원 생활 시작, 마지막에 삼천오백오만 종료, 지금 가치로 이백십육만 원. 아까 이것 때문에 이게 뭐 마지막에 이렇게까지 필요하지 않습니다 해서 계속 과정을 진행을 했었죠. 처음은 적고 사망에 가까워질 때도 시작 때만큼 비효율적으로 배정되어 있는 연금재원 배분을 어, 사천이백구십칠만 시작, 한 천육백만 원 올라갔죠. 이천육백 대비. 그래서 지금같이 월 삼백오십팔만, 여기 원래 이백이십만 원이었죠. 그 다음에 이천사백이십사만 종료, 지금같이 월 백오십만 원의 연금 생활이 가능해짐으로써 지금 방식보다 플러스 천육백사십만 원, 육십이 퍼센트 윤택한 연금생활 진입, 플러스 내 국민연금, 개인연금 모든 연금 재원이 이보다 더 높은 효율이 없다고 할 만큼 최고 효율로 소진되었다. 자, 시작과 끝을 지금 가치로 이백이십에서 이백십육만 연금생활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시작, 시작과 끝을 지금 가치로 삼백오십팔에서 백오십만 연금생활 하시겠습니까? 끝을 백오십이 아니고 그보다 낮은 백이십으로 맞추면 시작이 사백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어떻게 생활하시겠습니까?